나 이거 잠깐만, 요걸로 나 이제 팀을 좀 맞춰보려고 하거든. 어떻게 맞춰야 될까? 얘 구당 요새 제일 많이 쓰는 거 뭐야 여러분들? 주공 단위를 제일 많이 쓰지. 그러면 내가 오늘 주공 단위를 맞춰가지고 이 전술, 내가 쓰고 있는 그 전술 자체가 괜찮은지, 요게 팀빨인지, 원창현식 사둘들 하나하나 쓰기 힘드신 분들은 이호 형님 거 한번 써보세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요즘 내 거 전술 많이 쓰는 분들 있더라고. 분명히 낮은 구단 가치인 사람들도 따라해 볼 거 아니야. 그래서 나도 한 50억 정도 되는 팀으로 맞춰가지고 내게 지금 400 몇 억이거든? 태호 빼면 400 한 3, 40억 되는데, 그럼 한 10배, 10분의 1인 가격으로 한번 맞춰가지고 했을 때도 과연 슈챔까지 들 수 있을지 한번 해보려고. 자, 일단 그러면 LH 단위를 요새 지금 가장 많이 쓴다라는 거지. LH 단위를. 이 정도면은 중거리 슛도 빵빵 때릴 수 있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렇지 않나요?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보인다. 하지마, 왜 그래? 아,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 나 진짜 700만원 남아서 하지마. 어? 매니저 왜? 아, 일단 우리 또 보스 덕분에 여러분들, 아, 이거 알쏭달쏭 PP 상자 5+1을 또 우리 보스가 사줘가지고, 아, 또 이렇게 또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갓보스. 자, 일단은 뭐 이거 솔직히 이거 엠버서드 하나 주면 진짜 레전드긴 한데, 그지? 레전드긴 한데, 레전드긴 한데, 레전드. 오케이, 짜스. 오케이. 오케이. 어, 저 뭐야? 어, 뭐야? 어, 두 개나? 일단 이거 첫 번째 갑니다. 첫 번째 가는데 혹시 뭐 진짜 만약에, 파울로 아닌가? 어? 뭐야? 짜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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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짜스! 설마 여기서, 아니 근데 에이, 이제 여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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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5원까지? 짜스! 짜스! 미친 레전드. 뭐야?
보스님에게 절 한번 하자.
어휴, 보스야 고맙다. 보스야, 보스야 고맙다. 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5만원에 18억이 뜬 거 아니야. 딴.
자, 요런 식으로 크로스도 잘 나오고 스루 패스도 잘 나오고 제 사둘들 하나하나가 좀 약간 편안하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ZS 돌고 이것이 벤제마. 여러분들 이제 벤제마가 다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상하게 벤제마 괜찮아요. 저는 LH 벤제마가 이상하게 괜찮더라고. 자, 또 이렇게 스루 패스 나오죠. 자, ZS 다시 한번 어디 다이빙하니? 아, 막은 거구나. 막은 거지.
Nope.
와, 막았어. 재춘이 키컨 해놔서 무실점으로 끝내고 싶어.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첫 번째 경기 야무졌습니다. 첫 번째 경기 야무졌고, 아, 까비. 에레라. 여러분들 에레라 좋죠? 호떡, 호로쭈. 호로쭈 좋았어요. 스루 주고 크로스 올려주고 헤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스루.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돼요. 야, 콜라로포 오른발 약발 3인데도 ZD 들어가 버리네. 슈파워랑 세버리니까. 콜라로포 약발 3이야 여러분들. 이거 그냥 되게 근데 이거 이 전술 자체가 되게 편해 좀 게임하기. 수비도 약간 그 수비 지역에서 압박만 걸어놔서 옛날 이전에 내가 맨날 걸던 그 압박하고는 완전 달라. 밸런스가 너무 잘 맞네. 다 요렇게 해가지고 배치여서 이제 좀 편한 것도 있는데, 일단은 뭐 제가 포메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급의 공격수를 쓰고, 그 다음에 저급의 수비형 미드필드를 써주고, 그 다음에 고급의 풀백에다가 투자를 해주면서, 내 그냥 개인적인 생각 여러분들, 내 말이 정답은 아니야. 풀백에 고급애를 써줘야 나는 게임이 편해. 왜냐면 풀백이 잡았을 때 스루 찔러줄 때도 있고, 풀백이 잡았을 때 패스 미스가 안 나야 돼. 심지어 골결과 슈퍼까지도 괜찮아. 그래서 상대방이 딱 이런다 막, 풀백이네?
슛 안 때리겠지. 중거리 안 때리겠지. 버렸을 때 나는 기습적으로 중거리 때리거든. 그래서 나는 항상 고급의 풀백을 우선으로 좀 생각하는 스타일이야. 아니면은 라이브 금카 정도는 써줘야 되지 않을까 싶고, 다비드 루이스 6카를 선택했던 것도 센터백이 잡았을 때 설마 중거리 때리겠어 했을 때 때리려고. 다비드 루이스 괜찮을 것 같더라고. 제 개인 전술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개인 전술 항상 침투 쪽으로 두고, 그 중앙에 보시면 항상 수비 지원을 해주는 게 좋아요. 공미가 많이 뛰어주는 게 좋아요. 공미가 있는 포메이션은 공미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좀 많이 걸었어요. 항상 수비 지원도 걸고 자유 역할도 걸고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까지 걸어버리고. 여기는 여러분들 뭐 국민이잖아요. 국민 윙어들. 콜라로프와 엑토르 에레라 뒀던 거 중거리씩 때리기 위해서. 지금 메타 중거리 잘 들어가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는 공격 가담 걸어요, 여러분들. 저는 공격 가담 걸습니다. 공미가 사이드로 빠지고 뭐 이렇게 했었을 때 얘네들도 뒤에 쳐져 있는 게 아니라 중앙 쪽까지 올라와 줘야 세컨 볼도 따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볼 배급이 조금 원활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차라리 여기에다가 후방대기를 걸죠. 후방대기 걸어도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튀어나가는 거. 차라리 후방대기를 걸면서 이쪽을 조금 보호해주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전술은 이렇게 두고 있어요. 보통, 항상 보통, 보통, 전개도 보통, 보통, 패스도 보통. 그런데 크로스와 슛은 완전 극과 극. 신중한 슛은 약간 티키타카 하면서 안으로 침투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고, 크로스 높이는 이유는 윙어의 움직임을 좋게 하기 위해서요. 측면 쪽에서 쭉 째져서 들어가게끔 만들기 위해서 크로스, 긴 크로스를 둔 거지, 멀리서 크로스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윙어의 움직임을 위해서 크로스를 이렇게 둔 거고, 원래 저는 압박을 막 이렇게 올려요. 진짜 공격 진영부터 압박 이렇게 올리는데 리스크를 줄이고 수비 지역에서만 압박하고, 내가 그냥 내 컨트롤로, 내 커서를 잡고 내 컨트롤로 압박을 넣기 위해서 좀 낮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위치 선정은 조직 조직, 전개에서도 공격에서도 조직 조직. 이유는 뭐냐면 조직 조직을 해놔야 수비 복귀할 때도 조금 그렇고 뭔가 좀 짜여진 게 있어. 그래서 수비가 좀 덜 불안하고 공격할 때도 패스 미스가 좀 덜 나는 약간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조금 누구라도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술을 한번 맞춰보려고 이렇게 맞췄고, 그렇게 해서 본캐는 지금 4등이 4등. 4등까지 올렸어요. 4등까지 올렸고, 이게 좀 괜찮으시면 여러분들 한번 좀 써보시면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